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카리스 프로젝트 5번째 말씀입니다. 그럼 앞에 몇 번을 설교를 했다는 얘기죠. 벌써 카리스 프로젝트에 관한 설교를 4번이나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에 제가 카리스 5라고 하는 숫자를 붙일까 말까 하다가 계속 붙이면 좀 지겨운 감이 있거든요. 좀 그러기도 한데 붙였습니다. 이제 이게 쭉 이어진다는 걸 여러분 좀 아시는 게 좀 도움이 더 될 것 같아서 붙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5번째 혹은 이제 그 중간중간에 또 다른 설교 가운데서도 또 말씀을 나누었지만 이제 카리스 프로젝트에 관한 내용은 5번째입니다. 올해가 카리스 프로젝트 이제 3년 차가 되고요. 작년과 재작년, 지난 2년간 이 말씀들을 나누었는데 지나간 2년 거 제가 요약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카리스 프로젝트, 카리스에 관한 설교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카리스는 여러분 잘 아시죠? 제가 저기 이제 화면에 헬라 말로 써놨는데 아마 여러분 다 읽으실 수 있을 겁니다. 워낙 유명하고 자주 봤기 때문에 그렇죠. 카리스는 은혜입니다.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가장 큰 은혜가 무엇입니까? 구원의 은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카리스, 구원의 카리스, 은혜의 카리스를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받은 우리 성도들은 이웃을 향해서 그 카리스를 흘려보냅니다. 말씀을 나눌 때 그 흘려보내는 카리스가 이제 헌금, 그래서 헌금이라고 하는 단어를 신약 성경에 카리스라고 하는 말을 썼어요. 그래서 헌금으로 봉사로 흘려보냅니다. 그 흘려보낸 그 카리스를 받은 이웃들은 또다시 하나님께 카리스를 또 올려보내는데 그 감사의 카리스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만약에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카리스가 이렇게 흘러가야 되는데 내가 받기만 하고 흘려보내지 않으면 하나님께로 올라가야 할 감사의 카리스를 가로막는 행위가 된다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내용들이 지나간 2년 동안 함께 나눈 카리스의 핵심적인 내용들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카리스를 흘려보낸다는 것은 사실은 쉬운 일은 아니에요. 피곤한 일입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또 사시면서 피곤하셨습니까? 하나도 안 피곤하셨습니까? 아마 대체로 세상살이 하는 것 고되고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또 믿음으로 살려고 하니까 더 힘들거든요. 그 힘들게 또 믿음으로 버티고 이기고 이렇게 싸우다가 이제 주일에 예배 때 와서 하나님 예배하고 또 말씀 받으면서 재충전하고 영적으로 또 힘을 얻어서 또 한 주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주일에 예배하고 또 힘 얻어서 내가 그 힘으로 버티면서 살아가는 것만 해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려운 일인데, 그런데 이제 우리가 카리스를 또 흘려보낸다, 뭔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 하는 것은 더 피곤한 일이라는 얘기죠. 또 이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카리스 프로젝트는 이웃들에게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건데, 사실은 교회 바깥의 이웃들도 뭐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겠지만 교회 안에 있는 나부터 어렵기도 합니다. 그래서 카리스를 정말 흘려서 받아야 될 사람은 바깥에 있는 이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받아야 돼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내가 먼저 돌봄을 받아야 할 만큼 어려운 일이 있는데 교회에서는 카리스 흘려 보냅시다, 그렇게 하니까 아니 나도 힘든데 라고 하는 마음에 또 그 부담이 더 가중될 수도 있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이제 교회의 각종 여러 봉사 모임들이 좀 많이 이렇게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봉사활동 하시는 분들이 많이 줄어들게 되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제가 여쭈어보면 성도님들께서 솔직하게 대답을 해주셔요. 목사님, 요즘에 참 좀 나름 살맛 납니다. 그동안에 이제 주일에는 또 일주일 내내 뭐 생활하시고 또 힘들게 하시다가 또 주일에는 교회 와서 또 뭐 여러 가지 이것저것 봉사하려고 하니까 사실은 힘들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봉사를 못하게 되니까 좀 편한 감도 있습니다. 그런 얘기들을 솔직하게들 하셔요. 자, 그런 상황 가운데 또 카리스 프로젝트 합니다. 은혜를 흘려 보냅시다. 그러니까 또 뭔가 또 해야 되는구나 싶어서 피곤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카리스 프로젝트요, 피곤한 일 맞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피곤한 일을 더 뛰어넘어서 사실은 상식을 뛰어넘는 일이기도 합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도님들은 반드시 이 카리스 프로젝트를 하셔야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진행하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베트남과 우간다에 결연을 하는데 꼭 이 일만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번에 후원 안 하면 여러분 벌 받습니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미 하고 계신 분들 계시고 또 다른 것들 하고 계신데 반드시 어떤 형태로든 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일을 많이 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는 그 일은 반드시 성도가 하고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난번까지 나눈 말씀에 제가 요약을 해드렸지만 우리가 은혜를 흘려보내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 올라가는 감사의 카리스를 막는 행위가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하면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할 감사를 우리가 끊으면 안 되니까 반드시 이 카리스 프로젝트 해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러면 목사님 너무나 피곤한데요? 오늘 또 더 피곤한 말씀을 주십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 카리스 프로젝트는 결국 나를 더 피곤하게 하는 일이 아니라 이제 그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나에게 힘을 주고 나에게 기쁨을 주고 나에게 행복을 주고 성도를 더 복되게 하는 일이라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카리스 프로젝트가 결국에는 나에게도 우리 성도들에게도 우리 교회에게도 더 큰 복이 되는구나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확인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상식이라고 하는 말 잘 아시죠? 상식이라고 하는 말은 참 좋은 말입니다. 누구나가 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상식입니다. 일반적으로 알고 있거나 일반적으로 알아야 하는 지식이 바로 상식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지극히 상식적인 사람들입니다. 남들이 싫다고 하는 것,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 잘 하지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성도들은 지극히 상식적인 사람들입니다. 자, 그러나 또 다른 한편으로 성도들은 상식을 뛰어넘는 사람들입니다. 비상식적이란 말이 아니라 초상식적이라는 얘기입니다. 상식을 뛰어넘는 사람들이 성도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초상식적인 명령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읽은 말씀에 보시면 그런 명령들이 나옵니다. 한번 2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아멘. 아멘이십니까? 생각보다는 많이 아멘 하셨는데 그래도 절반은 안 하셨어요. 여러분, 나에게 해를 끼치는 원수에게는 어떻게 하는 것이 일반적인 얘기입니까? 일반적인 얘기는 뭐죠? 원수는 갚아야 되는 게 일반적인 얘기죠. 원수는 갚아줘야죠. 그것이 일반적으로 원수 갚았다고 해서 아, 너 나쁜 일 했어, 그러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수는 반드시 갚아라가 아니라 원수를 뭐 하라고요? 사랑하라는 명령을 주십니다. 상식을 뛰어넘는 명령이죠. 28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라 그러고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럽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욕하는 사람에게 내 욕 들으면 나도 맞받아쳐서 욕한다고 해서 너가 잘못해서 그럴 사람 없어요. 주고받았으니까 그냥 상식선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저주하는 자를 위해서 오히려 축복하라는 상식 이상의 명령을 주십니다. 29절 말씀에서는 이 뺨을 치면 저 뺨도 돌려대라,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까지 주어라 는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내 것을 빼앗아 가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는 것이 정상입니까? 빼앗아 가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정상이고 상식입니다. 내 거 뺏어가는 사람들을 가져가지 마! 라고 한다고 해서 저 이상한 사람 일세, 못 가지고 가게 하네, 그럴 사람 아무도 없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가져갈 수 있도록 거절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명령들은요, 특히 오늘 본문, 오늘 읽은 본문은 짧게 읽었습니다만 그 앞에 이어지는 같은 한 맥락의 내용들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명령들은 상식을 뛰어넘는 초상식적인 명령들입니다. 그러니까 비상식적이라는 말은 좀 어울리지 않는 것 같고요. 초상식적인 명령들을 성도들에게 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께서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이제 혼동하지 마셔야 될 것은 상식과 진리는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상식과 진리는 다를 수 있다. 모두들 그렇게 생각하고 모두들 그렇게 행동하는 것은 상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두들 그렇게 생각하고 모두들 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것이 진리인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진리는 남들이 다 한다고 그것이 진리가 아니라 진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상식적인 선에서 살아가요. 상식을 벗어나서 비상식적으로 이상한 행동하지 않습니다. 상식을 따라 살아가지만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상식이 아니라 남들 하는 것 다 하는 나도 따라서 하는 것, 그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은 진리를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초상식적인 명령을 주실 때에도 그 명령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을 안 하시네요. 아멘이십니까? 네. 지금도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이런 명령들을 주셔요. 무리한 명령들을 주십니다. 요즘같이 코로나 같은 때에 우리 카리스 프로젝트 한다, 뭐 한다, 나누어 줄 것도 없고 흘려 보낼 것도 없어서 오히려 내가 더 공급받고 우리가 더 도움을 얻어야 될 형편이 사실은 상식적으로 보여지는 모습인데, 하나님은 그런 나에게, 그런 우리들에게, 우리 공동체를 향해서 계속해서 흘려 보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무리한 요구를 하시는 거죠. 이런 명령을 주시는 이유를 오늘 본문과 관련해서 살펴보면 두 가지 중요한 이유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한 가지는 31절에 나오는 대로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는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대접을 받고 싶다면 먼저 하라는 얘기예요. 이것을 뭐 대접한다 그러니까 좀 감이 멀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여러분 여쭤볼게요. 여러분 은혜 받기를 원하십니까? 은혜 받고 싶으세요? 복 받고 싶으십니까? 복 받기 싫은 사람 없습니다. 은혜 받기 싫은 사람 없죠. 영적으로 육적으로 우리 모두는 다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너희가 은혜 받기를 원한다면 은혜를 흘려 보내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받으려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받고 싶으면 흘려 보내라. 너도 받고 싶지 않냐? 그러면 흘려 보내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무리하게 보이는 이 명령을 주시는 거예요. 또 이렇게 초상식적인 명령을 주시는 또 한 가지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먼저 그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6절을 보니까 너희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신데 어떻게 자비로우신 분이실까요? 1번 상식적으로 자비로우신 분, 2번 초상식적으로 자비로우신 분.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당연히 2번입니다. 초상식적으로 자비로우신 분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자비를 베푸시는데 상식선에서 자비를 베푸셨다면 여러분 구원을 받을 만한 사람이 여기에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저는 100% 1000% 확신하는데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못을 하면 용서를 해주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를 해주시더라도 한 몇 번 정도 용서하시면 상식선에서 이해가 될까요? 한 10번? 한 100번? 넉넉하게 잡아서 100번이라고 해보십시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면서 지은 죄가 100번만 되겠습니까? 1000번, 만번, 억만 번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그 죄악들을 상식 이상으로 용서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상식을 뛰어넘는 자비하심입니다. 그 하나님의 자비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볼 때 우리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초상식적인 배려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런 우리를 향해서 너희들도 상식을 초월하는 배려를 받지 않았느냐? 그것을 받고 내 자녀가 되지 않았느냐? 그러니 너희도 그리하라. 너희 아버지가 그러신 것처럼 너희도 그리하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이 초상식적인 명령들 앞에서 무슨 카리스 프로젝트에 관한 내용뿐만 아니라 성경을 읽어보면 얼마나 상식을 뛰어넘는 얘기들이 많습니까? 그런 숱한 하나님의 명령들을 우리가 부담으로 받을 것이 아니라 기쁘게 아멘으로 받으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상식을 뛰어넘는 이런 하나님의 명령들을 아멘으로 순종하는 것은 사실 쉬운 일 아닙니다. 결코 쉬운 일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것은 이게 누구나 다 할 수 있는데 왜 못하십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 아닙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 명령들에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칭찬하신다고 하시고 크게 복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삼중적으로 강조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32절에서 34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강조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만일 상식이라고 생각하는 수준에서 머무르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그 얘기를 하셔요. 한번 말씀을 보시죠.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렇게 하느니라.
33절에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렇게 하느니라. 34절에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렇게 하느니라. 여러분, 오늘 읽은 말씀 예수님께서 뭐 강조하시는지 확실히 아시겠죠? 무엇을 강조합니까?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해가지고 칭찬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 정도 상식선에서 하는 것들은 죄인들도 그렇게 하지 않느냐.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도 그 정도는 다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성도라면 초상식적으로 보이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들 앞에서도 아멘으로 순종을 해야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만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초상식적인 하나님 앞에서, 그 초상식적인 명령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성도들은 초상식적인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에 좀 영향력이 있는 한 교수님이 있는데 이름은 제가 밝히지를 않겠습니다. 좀 심각한 얘기들을 종종 하시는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 교회는 우리 교회라는 우상을 섬기고 있다. 충격적인 얘기예요. 한국 교회는 무슨 우상을 섬기고 있다고요? 우리 교회라고 하는 우상을 섬기고 있다. 여러분, 심각한 표현이고 비판적인 표현이면서 또 오해나 뭐 이렇게 논란이 될 만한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찬찬히 제가 설명을 들어보니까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분명히 영광스러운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해요. 왜냐하면 교회가 아니고서는 우리의 신앙이 탄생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우리들의 어머니입니다. 그냥 어느 날 내가 혼자서 집에 노는데 혼자 믿음 생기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뭐 그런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성도들의 믿음을 잉태하고 태어나게 하는 정말 중요한 기관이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그렇게 중요한 것은 지극히 당연한 얘기지만, 만약에 그 교회를 이루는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모두가 교회잖아요. 우리들이 하나님의 영광보다 우리 교회, 우리 교회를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그것이 바로 교회가, 그 순간이 바로 교회가 우상이 되는 순간이다 라고 그 교수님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도 비슷한 얘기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이름으로 모이지만 그 모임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없고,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이지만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의 일이 없다면 그것은 더 이상 교회가 아니라는 거죠. 사람들이 모이는 그 모임만을 유지하고 존속시키기 위해서 말씀도 없고 사역도 없고 하나님의 영광도 없는데 사람들만 모으려고 한다면 그것을 존속시키고 유지시키는데, 건물을 지켜나가는데 그것에만 신경을 쓴다면 결코 바람직한 모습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회 잘 돌보고 교회를 먼저 세우고 또 교회에 있는 성도들 챙기는 것이 지극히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그거 못하면 안 돼요. 반드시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끝까지 우리만 챙기는 일에만 급급하다면 과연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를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만 끝까지 챙기기에 급급하다면 과연 하나님께서 칭찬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비추어 보면 정답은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를 먼저 챙기는 것은 누구나가 다 하는 일이기 때문이죠. 우리를 먼저 챙기는 것, 하나님께서 칭찬이 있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심지어는 악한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우리 가족, 내 가족은 챙깁니다. 본능적으로 누구나가 다 하는 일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비록 쉬운 일은 아니지만 우리를 넘어서 이웃을 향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낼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께로부터 더 큰 그 하나님의 칭찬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상식을 뛰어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칭찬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사실은 그 상식 이상의 것을 요구를 하시는데 왜 그런 것을 요구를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어렵고 힘든 것들을 요구를 하시는 이유는 뭐 성도를 쥐어짜가지고 내가 일꾼이 필요하니까 일을 좀 더 많이 시켜야지, 여러분, 그런 차원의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일꾼을 필요로 하시고 부르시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능력이 부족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일을 주시는 것도 결국에는 우리들을 유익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성도들에게 그 은혜를 다시 돌려보내기 위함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칭찬이라고 하는 그 단어의 의미를 통해서 그 내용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는 예수님께서 칭찬이 있겠느냐, 칭찬이 있겠느냐, 칭찬이 있겠느냐, 그 칭찬 얘기를 강조해서 말씀하실 때 그 칭찬이라고 하는 말은 그냥 잘했으니까 한번 그래 잘했어 해주는 차원 정도의 칭찬이 아니라 그 칭찬이라고 하는 말이 헬라어 성경을 통해서 보니까 카리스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안 놀라셨나요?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칭찬이 있겠느냐, 그 칭찬이 카리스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몇 차례 여러분 살펴본 것처럼 이 카리스라고 하는 단어에는 이제 다양한 의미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새롭게 한 가지 의미를 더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 드리는 겁니다. 이 카리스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 칭찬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데, 이 칭찬이라고 하는 말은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칭찬해 주신다는 말은 기쁨을 주시고 즐거움을 주시고 행복을 주신다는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 우리들 성도들에게 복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자, 한 번 더 복습을 해드릴게요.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카리스, 은혜의 카리스를 주셨습니다. 성도들이 이웃들에게 헌금의 카리스, 도움의 카리스를 흘려보내요. 그러면 그 이웃들이 다시 하나님께 감사의 카리스를 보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또다시 카리스를 보내주셨는데 칭찬의 카리스, 기쁨의 카리스, 즐거움, 행복의 카리스로 다시 부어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다 성경에 나오는 얘기예요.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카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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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은혜도 카리스, 헌금으로 흘려보내는 섬기는 것도 카리스, 하나님께 다시 감사하는 것도 카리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는 것도 카리스, 칭찬하시는 것도 카리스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십시오. 35절 말씀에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무엇이 클 것이요? 너희 상이 클 것이요. 여러분, 원수 선대하는 것, 원수 잘해주는 것, 여러분 결코 상식적인 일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원수한테 잘해주는 것, 대가 없이 주는 것, 흘려보내는 일입니다. 초상식적인 일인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렇게 하는 자에게 너희의 상이 클 것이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칭찬이 있을 것이다, 있을 것이다, 있을 것이다 세 번 강조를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칭찬의 카리스가 임한다는 얘기입니다. 38절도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다시 칭찬해 주시고 다시 복을 주시는데 그때에는 내가 하나 받았으니까 너에게 하나 줄게, 그 정도가 아니라 되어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해서 우리들에게 채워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너희들 흘려보내, 이 얘기는 너 부자니까 너 안 듣고 부자 거 뺏어가지고 없는 사람 나눠주겠다, 그런 차원이 아니라 누구 거 뺏어서 주겠어, 있는 거 깎아서 준다는 차원이 아니라 너가 그렇게 흘려보내면 내가 다시 채워줄게, 더 넘치도록 채워줄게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초상식적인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초상식적으로 순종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초상식적으로 상식을 뛰어넘는 방식으로 채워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방식이 바로 이것입니다. 상식적인 방식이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내가 잘 살 수 있는 비결, 상식적으로 내가 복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열심히 일하고 아껴 쓰고 모으는 것, 이것이 상식적인 방법이에요. 너무나 귀하고 훌륭한 방법이죠. 그렇게 해야 나도 잘 살고 내가 열심히 해서 내 창고를 내가 차곡차곡 잘 남에게 피해 안 주고 창고를 잘 채우는 것, 상식적이고 훌륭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아끼고 모으는 방식이 아니라 나누고 흘려보내는 방식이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우리 성도들이 그냥 흥청망청 다 쓰고 없앱시다, 그런 거 아니죠. 성도들은 아끼고 모아야 됩니다. 무엇 하기 위해서요? 흘려보내기 위해서 아끼고 모은다는 겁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다시 칭찬의 카리스, 행복의 카리스, 복의 카리스로 더하여 주시는 겁니다. 이 원리를 잘 깨닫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달란트 비유 잘 아시죠? 달란트 비유, 뭐 10달란트 맡긴 사람, 5달란트 맡긴 사람, 1달란트 맡긴 사람 이야기가 있는데, 그 가운데 1달란트 받은 사람이, 1달란트도 대단히 큰 겁니다. 작은 것 아니에요. 1달란트 받은 사람이 땅에다 묻어뒀어요. 그리고 주인이 왔을 때 주인님, 주인님 거 여기 있습니다라고 내줬습니다. 여러분, 잘했습니까? 못했습니까? 보통입니까? 대충 봐도 보통은 가잖아요. 상식은 가요. 하나 받았으니까 주인께 하나 줬어요. 손에 끼친 것은 아니에요. 상식선에서, 보통선에서는 한 겁니다. 그런데 이 일에 대해서 이 주인의 평가, 곧 하나님의 평가가 어떤지 보십시오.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고 가십시오. 그렇게 얘기하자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것이 주인의 평가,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받은 달란트를 사용하지 않고 묻어두는 것은 보통으로 인정하는 것도 아니고 칭찬받을 만한 일은 더더욱 아니고 오히려 책망받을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칭찬받는 일은 어떤 일입니까? 상식을 넘어서 나누고 흘려보내는 일이 칭찬받을 만한 일입니다. 여러분, 교회와 성도가 하나님으로 복받는 원리 너무나 너무나 분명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 아멘으로 받으십니까? 약하시네요. 그 보세요. 아마 여러분 틀림없이 그래도 이상한데, 그래도 이상한데, 이상하면 성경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상한데, 이상한데. 여러분, 상식적으로는 납득이 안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원리입니다. 카리스의 원리입니다. 성도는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내가 세상에서 들은 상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는 사람이 성도들입니다. 부디 여러분, 이 상식을 뛰어넘는 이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상식을 뛰어넘는 모양으로 순종하시어서 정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크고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과 우리 한일교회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저희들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또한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상식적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일에 아멘으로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카리스의 은혜를 풍성하게 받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